한화리조트 산정호수가 리뉴얼을 통해 안시로 새롭게 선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는 십팔 일 개장식을 앞두고 있는데요. 프랑스 휴양지인 안시의 자연이 주는 풍경과 알프스의 한 마을에 머물고 있는 듯한 고풍스럽고 이국적인 여유를 선사하고픈 마음을 담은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안시를 이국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안시. 안시는 프랑스 동부 알프스 산자락에 위치한 유럽에서 가장 맑은 호수가 있는 대표적인 휴양지인데요. 아름다운 호수와 산을 배경으로 지어진 한화리조트 산정호수가 안시에서 영감을 받아 리뉴얼을 통해 산정호수 안시로 새롭게 태어난 것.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안시. 공모전을 통해 고객에 의해 지어진 새 이름답게 새로운 모습으로의 변화가 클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새 옷을 갈아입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만나보실까요? 리조트의 얼굴이라고도 할 수 있는 로비. 공간을 이동해 깔끔하게 단장하고 더욱 환해졌습니다. 직원들 역시 언제나 기분 좋은 미소로 맞으니 고객들도 기쁜 마음으로 객실로 올라가게 되겠죠? 객실은 패밀리형, 로얄형 등 이백십삼 실이 편안한 모던함을 느낄 수 있도록 새롭게 구성됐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레드와 그레이와 브라운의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 침실과 거실, 주방 곳곳에서 안시만의 레드 포인트를 만나볼 수 있고요. 주방을 거실과 별도로 독립시켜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해 식사 자리를 더욱 편안하게 제공합니다. 또 확 트인 창문 어디를 열어도 빼어난 경치를 자랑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산정호수 안시가 주는 자연으로부터 오는 힐링의 시작입니다. 이제 내려와서 즐겨볼까요? 신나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조이아에는 오락게임 외에도 다트와 탁구, 당구, 농구게임 등 좀 더 다양한 시설들을 보강해 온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그러니까 산정호수를 많이 온 편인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그러니까 너무 좀 올드하고 좀 오래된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아, 좀 세련된 거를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리모델링을 하고 와서 보니까 많이 깔끔해졌고, 그러니까 느낌이 현대적이고 좀 예술적인 느낌이 강하다 그럴까요? 뭐 칼라의 그런 배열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부대 시설의 가장 큰 변화는 수영장 자리에 들어선 다목적 홀인데요. 스포츠 경기를 비롯해 단체 고객의 행사나 각종 이벤트를 열 수 있는 안시만의 차별화된 열린 공간입니다. 이름 그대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될 수 있겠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다목적홀은 과거 수영장으로 이용됐던 곳인데 과거에는 이용객의 빈도가 적어서 리조트 매출에 크게 기여를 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다목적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향후 리조트 운영에 있어서 매출 증대에 큰 기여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주변 즐길 거리는 없을까요? 내부 시설뿐만 아니라 고객들이 더욱 알찬 시간을 보내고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한화리조트가 제안하는 일박 이일 산정호수 테마여행 맵을 직접 제작했는데요. 리조트를 중심으로 주변 맛집과 유명 여행지 정보를 한눈에 쉽게 살펴볼 수 있도록 직원들의 아이디어와 현장 답사 등을 통해 완성된 것입니다. 미리 맵을 만나보고 있는 고객들에게도 반응이 아주 좋은데요. 한화리조트만의 세심한 배려가 엿보이죠?
이렇게 가이드 맵을 받아보고 나니까 저희가 어, 어디를 갈까 고민을 안 해도 쉽게 그 여행지를 소개시켜줘서 너무 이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이게 테마별로 있기 때문에 뭐 다음번에 와도 저희가 더 좋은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병풍처럼 호수를 감싸고 있는 바위산과 호반을 아우르는 오 킬로미터 코스의 산정호수 둘레길, 버려진 채석장 산자락을 복원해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시켜 천주호 등을 만날 수 있는 아트밸리, 희귀동물 야생동물원과 숲 산책로를 보유한 국립수목원 등 애정 증폭 커플 여행 코스, 맑고 푸른 에메랄드 물빛과 폭포가 있는 비둘기낭을 포함해 직두리 부부송, 명성상 등 마음이 쉬어가는 안락한 힐링 여행 코스, 생동감과 스릴을 즐기며 주변 경관도 감상할 수 있는 한탄강 래프팅과 서바이벌 등 온몸으로 즐기는 왁자지껄 놀이여행 코스, 허브의 원산지인 지중해 생활 속 허브를 테마로 운영 중인 오감으로 즐기는 허브 테마파크 허브 아일랜드, 아프리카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아프리카 예술박물관 등 이야기 따라 배우는 생생쑥쑥 학습 여행 코스. 이처럼 산정호수 가이드맵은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안시를 방문하는 고객들이 목적에 맞는 다양한 테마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자세한 정보와 챙겨야 할 것들 등 다양한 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맵 한 장이면 안시에서의 특별한 추억 만들기가 가능하겠죠?
자, 이제 즐겼으니 배도 든든하게 채워야겠죠? 이탈리아어로 예술을 의미하는 레스토랑 아르떼에서는 조식 뷔페와 한식을 만나볼 수 있고요. 안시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카페 라끄는 전면 유리창으로 쏟아지는 햇살을 만끽하며 양식 메뉴와 음료, 저녁엔 펍 스타일로 즐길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러한 레스토랑의 전면적인 리뉴얼을 위해 사 일간 신메뉴 품평회를 열어 처음 도전하는 양식 메뉴에 대해 심도 있게 고민해 준비했고요. 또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야외 바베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릴과 고기 등 모두 준비해주니 몸 가볍게 와서 맛있게 즐기면 되겠네요.
새롭게 탄생한 안시는 회원 고객, 개인 고객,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편안하고 어, 쾌적한 공간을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산정호수 안시사업장은 전 직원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해서 어, 고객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하는 리조트로 가꾸도록 하겠습니다.
산과 호수, 그리고 하늘의 아름다운 조화가 절경을 이루는 곳 한화리조트 산정호수 안시. 새로운 모습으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모두 지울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이국진입니다.